아, 진짜 크다. 와, 무서운데? 백화점에 이런 게 있네. 이게 맞나? 아, 118개 헬리콥터를 주차할 수 있대요. 와.
它带有长沙文旅的，有一点点你选一个，选一个，不不不。
没关系，没关系，你送别人吧。이민호 구혜선이네. 꽃보다 남자 되게 유행할 때 이런 게 지어진 건가? 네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중국 창사고요. 창사의 단일 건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 있대요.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두바이 탑보다 면적은 훨씬 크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쇼핑몰 어떻게 생겼는지, 안에 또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최근 중국 오신 분들은 느끼실 건데 길거리 되게 깨끗하죠. 보면 쓰레기 이런 게 하나도 없어. 장사가 또 미식의 도시로 불리거든요. 길거리 돌아다니며 제가 봤던 중국 음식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. 마니브드로? 말보로 따라한 것 같은데. 저거 처음 봐 하는 거. 난징 친구도 재밌다 하고 장사에서 만난 아줌마도 저게 되게 재밌다고. 아, 나도 한번 배워볼까 저거. 아, 시끄러워. 역대급으로 시끄러운 지하철이었다. 다들 너무 지나치게 씩씩해. 아, 바로 있네? 잘 보이는 곳으로 가서 한번 봐야겠다. 이거 보세요. 아, 진짜 크다. 저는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옆에 가구 생활용품도 같이 있어요. 지금 이 보이시는 건물이 단일 건물로는 전 세계에서 제일 크대요. 정말 대단한 게 이렇게 크게 지어도 이제 소비가 된다는 거잖아요. 정말 많은 중국 사람들이 여기를 이용하니까 이 건물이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. 아, 완짜리 쇼핑몰입니다.
要酸梅汤吗？
아, 酸梅汤来小份吧。
对，要个小杯的啊，小杯的6块。
아, 생긴 거는 보통 쇼핑몰 같이 생겼네? 와, 가운데를 뚫어놨구나. 저기는 한 방에 내려오네. 그리고 여기는 한 방에 올라가고. 꼭대기까지 안 가고 8층까지 가구나. 와, 엄청 높다. 8층부터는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나 보네. 아, 아닌데 에스컬레이터 있네. 아, 11층이 꼭대기인가? 와, 왜 이렇게 커? 불 꺼져 있거든요? 근데 사람들은 있네 또. 아, 다용도 행사 있고 이러면 이런 거 하나 보다. 와, 무서운데? 대박. 10층이었고 바로 11층이구나. 오, 11층에 정원이 있네. 와, 대박. 아, 물고기도 있어. 지금 여기가 11층이거든요? 와, 또 있어, 위에. 2, 3, 4, 5, 6, 7, 8, 9, 10. 한 17층 더 있는 것 같은데? 근데 이분은 누구시지? 그냥 이렇게만 보면 1층 같지 않나요? 1층에 이제 건물 있고. 구조가 되게 독특해. 지붕도 번쩍번쩍하네. 이거 지을 때 돈 얼마 썼을까? 엄청 많이 썼을 것 같은데. 여긴 뭐지? 여기 안에 들어가면 성공한 남자들의 꿈을 볼 수 있다는데? 아,
边走边预约，你还扫这个吧，你微信直接扫码扫这个就可以了。
아,
没事，走到底下右转。
아, 되게 젊으신 분 같은데? 이거구나. 여기 총 면적이 42.6만 평방미고요. 두바이에 있는 두바이 탑보다 8만 평방미가 더 크대요. 엘리베이터 162대, 8군데에서 헬리콥터를 이륙하고 착륙할 수 있고 118개 헬리콥터를 주차할 수 있대요. 와, 아, 미쳤네. 중국 공산당 선전물이 되게 많네. 아니 근데 백화점에 이런 게 있네. 이게 맞나? 아, 중국 적게 다닌 건 아닌 것 같은데 전시를 해놓는 것도 처음 보네. 옥상에도 가볼 수 있나? 아, 엘리베이터가 다 금으로 돼 있어.
와, 여기 위에 사람 있다. 올라갈 수 있나 보네. 와, 이거 호텔 로비구나. 대박. 여기 28층인가? 오, 지금 이게 또 출입구고, 저기도 출입구고, 저기도 출입구고, 여기도 출입구네. 지금 제가 여기 옥상에 올라와 있잖아요. 여기보다 높은 건물이 뭐 몇 개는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28층이거든요. 시내 일대가 다 보이네요. 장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. 건물 색깔이 다 똑같냐? 여기 똑같고 저기 또 일대 똑같고 저기 똑같고. 이게 한 단지인가? 이게 뭐지? 자전거 열심히 하면 불 들어오나 보다. 你是湖南哪里的？
湘潭的。
湘潭的啊。星期天也工作吗？
因为没办法呀，这个时候才游客会比较多啊，因为他要完成这样一个调研。
嗯嗯，工作很累吧？
哎，习惯了就还好吧，其实，因为很习惯节假日加班啊，这样子的已经很习。
<laughs> 嗯，工作做几年了？
我做这一行做了7年
7年多呀。你结婚了呀？
<laughs> 还没结婚，没事，这个
啊，不是吧，没结婚。我能帮你吗？这怎么做呢？
要微信关注公众号。他本来是不允许做国外游客的，你就帮我随便选一个国内城市好不好？
哦，好好好，
然后你会在长沙住几天呢？
2天。
2天，嗯，这里合个影可以吧？
怎么这里吗？
就对我们两个人合在一起，
好好。
送你一个纪念品，它带有长沙文里的有一点点纪念意义，你选一个，选一个，不不不，没事，送给你，送给你，让你有一点留念，让你。
啊，不，没关系，没关系，没关系，你送别人吧，没啊，谢谢啊。
<laughs> 其实长沙还有很多地方可以去玩一玩，但有的地方比较远，但很适合去打卡。
嗯嗯，好吧，那我继续打卡吧。 <laughs> 加油工作，拜拜。주말에도 열심히 일하시네. 이거 받았어. 아, 카드 지갑이네. 이거 받으려고 한 건 아닌데. 这里也是酒店吗？ 아, 와, 이것 봐. 대박. 소수민족 모아놓은 그건가? 이분 유덕화 아니야? 이거 조선족 그건가 보다. 와, 이거.
백설공주가 언제 중국 소수민족이 됐지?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소수민족만 넣는 게 아니라 연예인들도 보니까 있네. 아, 이민호 구혜선이네. 뽀다 남자 되게 유행할 때 이런 게 지어진 건가? 내려오는 엘리베이터는 26층에서 한 방에 내려올 수 있네. 뭐 하나 사 먹을까? 이제는 뭐 사람이 할 필요가 없네. 아, 저렇게 모양도 되구나. 와, 대박. 기술 진짜 대박이다. 로스펀이라고 우렁이 쌀국수? 이런 거거든요. 아, 약한 매운맛 시켰거든요. 딱 맞네, 내 입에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이게 라면처럼 입맛이 딱 땡기는데 진라면에서 살짝 시큼한 맛 나는 그런 맛이에요. 국물이 저희 라면처럼 먹으면 확 끌립니다. 이거 탕후루네. 中边的这个多少钱呢？5块钱。来一个吧。谢谢。 되게 귀여워. 되게 시원하다. 이게 시원하니까 되게 맛있네. 세계에서 단일 면적으로는 가장 큰 건물에 한번 와봤고요. 사실 뭐 다른 백화점이랑 비슷했어요. 근데 옥상에 올라가서 헬기장이 있고 거기서 또 전망 바라보는 거는 조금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